말씀 사도행전 1장 6절부터 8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사도행전 1장 6절부터 8절 말씀. 사도행전 1장 6절부터 8절 말씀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모였을 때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까 하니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제목이 문제와 갈등은 이기는 답 그랬습니다. 그런데 이 제목하고 오늘 이 본문하고 성경 말씀 본문하고 생각하면, 얼른 생각하면 여러분 이게 무슨 상관이 있을까? 그렇죠? 오늘 이 본문에, 성경 본문에 문제와 답 뭐 그런 말이 전혀 없는데 이 제목을 주셨단 말이에요. 자, 여기서 아주 중요한 게 있습니다. 여러분이 실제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또 말씀을 전하는 저도 그렇고 하나님께서 왜 이 말씀을 주셨을까? 조금만 고민하면요, 거기서 중요한 것들이 나옵니다. 예를 들면 어제 이제 수요 예배 때 이게 나온 메시지가 우리 강단과 지난주 그 전주간부터 나왔던 선교대회와 선교사 합숙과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우리 교사 수련회와 그리고 이번 주에 주셨던 우리 전도학과 전문 우리 중직자 대학원 메시지, 이 전체를 다 합신 메시지입니다. 우리 강단과 함께. 자, 그러면은 약간만 우리가 그 부분을 기도하고 생각하면요, 분명히 하나님께서 왜 이 말씀을 주셨을까? 오늘 하나님께서 왜 이 메시지를 주셨을까? 많은 것들이 나오게 되고요. 또 금방 나오지 않아도 제일 중요한 게 뭐냐? 내 생각과 내가 가지고 있는 것들이요, 이렇게 말씀 속으로 들어가는 축복으로 가게. 이게 별거 아닌데. 그럼 오늘 문제와 갈등을 이기는 답이라는 제목을 주셨는데, 우리에게 많은 문제, 갈등이 있잖아요. 작든 크든 이걸 어떻게 내가 이기고 그 안에서 어떻게 답을 찾느냐. 문제와 갈등을 그냥 이기고 넘어가는 게 아니고 문제와 갈등을 이기는 답이 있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에게 문제 갈등이 있는데 그 문제 갈등 속에 뭐가 있다는 거예요? 답이 있다는 거예요.
이걸 실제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찾아내고 묵상하면서 아, 그렇구나. 그러면서 제일 중요한 게 문제와 갈등이 축복이구나. 문제와 갈등이 응답이구나. 이게 실제로 우리에게요 보여지면은 이제 모든 부분에 이제 오늘 말씀에서 여러분 중요한 걸 실제로 찾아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묵상하는 게요 중요하고 말씀을 이렇게 조금 생각하는 게요 아주 중요한 겁니다. 자, 오늘 보니까 문제와 갈등을 이기는 답으로 뭘 주셨냐? 사도행전 1장 8절 오직 성령. 자, 그런데 이 말씀하기 전에 제자들이 예수님 승천하니까 질문합니다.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까 하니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자, 이 말씀을 조금 생각해 보면 이해가 가잖아요. 지금 이스라엘이 로마에 속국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너무 어려운 상황이고 힘든 상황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을 어떻게 생각을 했냐? 그 문제를 해결해 줄 것으로 예수님을 생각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 제자들에게 있는 이 심각한 이 나라가 포로돼가지고 어려움 당하고 있는 그 육신의 문제를 해결해 줄 줄 알았는데 그걸 해결하는 거는 고사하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당연히 이제 끝났다 싶어서 다 도망갔죠. 도망갔는데 그 예수가 부활해서 다시 찾아온 거예요. 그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이제 제자들이 다시 모였어요. 그래서 40일 메시지를 듣고 이 예수님이 이제 승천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다시 또 묻는 거예요. 이 문제를 해결하는 게 지금 이때니까 여러 가지 의미가 있겠죠. 근데 뉘앙스적으로 볼 때 제자들의 마음속에 지금 자기들에게 있는 이 문제, 지금 자기들에게 있는 이 나라가 속국돼서 막 여러 가지 힘들고 핍박당하는 이 어려움, 이거를 언제 해결됩니까? 이제 그게 제자들 마음속에 있단 말이에요. 실제 또 이스라엘 백성들 마가다락방 모인 사람들에게 이런 문제가 지금 와 있단 말이에요. 이제 그런데 예수님이 뭐라고 하냐? 그것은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오늘 이 말을 바꿔 말하면 그거요. 지금 나에게 있는 문제, 지금 나에게 있는 갈등, 지금 나에게 있는 어려움, 이거를 해결하는 게 그럼 언제입니까? 이거 언제 해결합니까? 이거 어떻게 하면 해결합니까? 우리로 바꾸면 그 질문이요. 그때 예수님이 뭐라고 하냐? 그 문제 어려움을 해결하는 거는 아버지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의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권능받고 땅끝까지 증인되리라.
이제 이 말씀이 실제 나하고 맞아야 된다는 거예요. 이제 이 말씀이 실제로 나하고 안 맞으면은 이제 힘든 거죠. 아유, 오직 성령하고 지금 내 문제 해결하고 무슨 상관이냐. 지금 나는 말하면 죽겠는데 지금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그거하고 나하고 도대체 무슨 상관이냐. 이게 이제 이해가 되면요, 그때부터 역사가 일어납니다. 자, 첫째입니다. 오늘 보니까 문제와 갈등 속에서 나의 틀을 깨야 된다. 자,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 문제와 갈등이 왔을 때 여러분이 제일 먼저 봐야 될 게 첫 번째 겁니다. 그게 바로 이 중요한 영적인 사실과 영적인 축복을 그 문제와 갈등 속에서 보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우리에게 문제 갈등이 왔다. 어떤 사람 문제, 여러 가지 갈등, 어려움이 왔다. 자, 그게 문제가 아니고 진짜 문제는 뭐냐? 그 문제 뒤에 있는 영적 사실이고 영적인 부분이라. 자, 예를 들읍시다. 요셉이 자기 형들 때문에 문제가 오고 막 어려움이 계속 오고 감옥 가고 또 이상한 여자 만나고. 자, 요셉이 거기에 빠진 게 아니에요. 자기 기준과 자기 틀로 그 문제를 본 게 아니에요. 자기 상처를 가지고 그 문제를 본 게 아니에요. 그 형들이 저럴 수밖에 없는 영적인 걸 본 거예요. 또 하나, 그 문제를 통해서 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말씀 성취와 영적 축복과 응답을 본 거예요. 이게 중요하단 말이에요. 이게 아주 중요해요. 그래, 진짜 문제는 뭐냐? 내가 문제 갈등 속에 빠지는 게 문제예요. 진짜 문제가 거기 있고 이 영적인 것을 못 보는 것이 문제란 말이에요. 많은 사람들은요, 문제 어려우면 전부 육신을 가지고 보고 육신적인 틀을 가지고 기준을 봅니다. 자, 똑같은 시대에 똑같은 이 지구라는 데서 살지만요, 어떤 데는 똑같은 일이 심각한 범죄가 되는데 어떤 데는 전혀 죄가 안 돼요. 그거 제가 뭘 말하는 거예요? 우리의 기준과 우리의 틀이 다 있다는 거예요. 국가적인 틀, 개인적인 틀. 근데 어떤 데는 그게 전혀 문제가 안 돼요. 근데 어떤 나라나 어떤 지역을 가면요, 그게 문제예요. 지금은 다 같이 일하지만 우리나라 사회나 문화 속에서는 남자가 밖에서 일해야 된다 그러잖아요. 근데 제가 어떤 다큐멘터리를 보니까 거긴 완전히 모계 세계예요. 남자가 집안일을 완전히 다 하고 무조건 일은 다 여자가 해요. 그리고 여자 한 명이 남편을 여러 명 거느리는 문화요. 여러 명. 우리 일부 다처제처럼 거기 일처 다부제요.
그냥 그게 그 나라 법이고 전통이요. 뭘 얘기를 하냐? 우리가 문제 어려움이 올 때 대부분 내 틀과 내 기준을 가지고 본단 말이에요. 그것만 안 하고 하나님 계획이 뭘까? 하나님의 축복이 뭘까? 정말 하나님이 원하는 것이 무엇일까? 이 생각만 해도요, 그 안에 큰 응답 축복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제자들이 당장 우리 문제 이거 해결하는 게 뭐냐? 그걸 물었는데 그게 문제가 아니고 진짜 문제는 너희를 통해서 이 복음이 땅끝까지 증거돼. 지금 이 복음이 없어서 죽어가는 저 로마와 저 현장에 너희를 통해서 복음을 증거되는 것이 하나님 계획이고 하나님이 원하는 것이다. 이 눈을. 근데 그게 너희 힘을 가지고 안 되기 때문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이 영적인 힘을 얻어라. 하나님의 능력, 축복을 얻는 것이 중요하다. 이게 우리가 문제 사건을 볼 때 봐야 될 첫 번째. 그러면서 여러분이 문제 사건을 통해서 제일 중요한 게 거기에 하나님의 굉장한 축복이 들어있고 하나님의 응답의 문이라는 거예요. 이걸 보는 것이요, 아주 중요합니다. 근데 우리가 이렇게 어떤 문제 어려움을 놓고 얘기를 해보면요, 저를 비롯해서 목회자들도 보면은요, 내 기준과 틀을 정해놓은 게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이렇게 모임을 하면은요, 아예 내 기준 틀을 정해가지고 와요. 그래서 얘기를 하면은 그게 얘기가 안 되는 거예요. 말은 얘기는 하고 있는데 얘기가 안 되고 있는 거예요. 이제 내가 이걸 놓치면 안 되겠다. 우리 성도님들하고 얘기할 때 내 기준과 틀을 다 정해놓고 얘기하면 안 되겠구나. 그럼 하나님의 인도를 못 받겠구나. 하나님의 인도가 뭘까? 이 문제와 사건을 놓고 우리가 함께 얘기하는데 하나님의 계획이 뭘까? 그래서 하나님의 음성들과 하나님의 인도를 받아야겠구나. 여러분, 이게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왜 이게 중요하냐? 거의 다 여기 빠져버린다니까요. 그러니까 여러분에게요, 이 축복만 회복해도 돼요. 분명히 우리에겐 이 축복을 받았기 때문에, 그리스도라는 완전한 축복을 받았기 때문에요, 문제 갈등에 빠지지 말고 문제 갈등 속에서 내 틀을 바꾸고 그 뒤에 있는 영적인 축복을 보고 이 영적 축복을 회복할 시간표다. 이것만 보면 실제 응답이 옵니다. 자, 그러면은 불신자가 제대로 눈 떴다면은 그게 응답의 기회겠죠. 내게 어려운 문제가 왔다. 이 사람에게 제대로 말씀을 줘야 되는 거예요. 당신에게 온 어려운 문제가 문제 어려움이 아니고 진짜 당신의 문제는 영적인 문제다. 당신의 문제가 영적인 문제부터 이렇게 문제가 왔다. 그래서 당신에게 지금 이 문제가 온 것이다. 이 문제 어려움 해결이 문제가 아니고 당신이 이번 기회가 영적인 눈을 뜰 시간이요, 하나님을 만날 시간이요, 하나님의 응답을 받을 시간표다. 그렇다면 이제 그 사람이 살아나게 되는 거죠.
이게요, 제일 중요하다. 그래서 진짜 여러분이요, 우리가 문제 갈등이 올 때 조금만 하나님의 계획이 뭘까를 질문하고 하나님의 이 영적인 축복을 보면요, 그때부터요, 그 문제 갈등 뒤에요, 큰 응답 축복이에요. 마가다락방에 모인 이 사람들에게 전혀 육신의 문제, 국가적 문제, 경제적 문제, 사회적 문제 아무 문제가 없었다면 이들이 오직 언약을 붙잡고 이속으로 들어갈 수 있었겠느냐? 그렇죠. 우리는 육신을 가졌기 때문에. 왜 어제도 집중에 대한 기도 얘기를 하면서 우리가 뭐 통성으로 기도합니까? 왜 찬양을 막 여러 개 부릅니까? 어떤 때는 박수를 막 칩니까? 어떤 때는 막 예전에는 우리가 주여 삼창하고 소리 질러서 막 기도합니까? 아, 왜 그런 거 하냐? 나는 조용히 기도하는 게 좋은데, 물론 맞습니다. 근데 그걸 하는 이유가 있어요. 그게 뭐냐? 우리가 육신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 사람은 육신이 있고 정신이 있기 때문에요. 내가 어떤 막 얘기를 할 때, 말을 할 때, 입으로 막 소리를 지를 때 뭐가 나와요? 집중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가다락방에 모여서 이 어려운 문제가 오니까 사람은 다 육신이 있기 때문에 어려운 문제가 없으면요, 영적인 것보다는 육신으로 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육신에 어려운 문제를 주니까 그것 때문에라도 오직 복음, 오직 능력 속으로 들어가게 하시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시간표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문제, 어려움, 갈등 속에요, 하나님의 큰 계획이 있고 하나님의. 제가 지금요, 렘넌트들도 그렇고 이게 뭐 어떻게 빨리 이 눈을 열게 할까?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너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 모든 축복을 다 받은 것이다. 그렇다면 지금 문제 갈등 속에 절대로 빠지지 마라. 대부분이요, 거기 빠져버려요. 이 속에서 하나님 계획이 뭘까? 이 문제와 갈등 속에서 내가 찾아야 될 영적 축복이 뭘까? 하나님이 나에게 갱신하고자 하는 축복이 뭘까? 대부분이요, 갱신도 얘기를 해보면 뭐라고 생각하냐? 이게 굉장히 뭐랄까 자책적으로 생각해요. 아, 그래, 나 때문에 막 내가 잘못했어. 아, 내가 이 천주교에서 내 탓이어야 돼. 그게 아니잖아요. 그 갱신이 그런 의미가 아니잖아요. 아, 막 나 때문에 뭐가 안 돼. 내가 잘못했어. 그게 아니잖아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이 나를 향한 큰 계획과 축복을 예비해놓고 이 문제와 어려움을. 그럼 내가 이번에 봐야 될 응답이 뭘까? 내가 이번에 찾아내야 될 축복이 뭘까? 이게 갱신이란 말이에요. 근데 대부분이요, 갱신도 오해를 하고 아니면 또 어떤 사람들은 그냥 막 참고 막 숨기고 이렇게 돼요. 여러분 오늘이요, 이것만 찾아요. 그래서 어제 말씀처럼 문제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렇죠? 갈등 속에서 나를 갱신할 걸 실제로 찾아놔. 그러면요, 계속 응답.
여러분이요, 이 사건마다 문제마다 전부 응답이고요, 축복입니다. 분명한 건 뭐냐? 나는 하나님 자녀요. 그리스도 안에 있는다. 모든 문제 해결하시고 부활하신 그리스도께서 지금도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다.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너는 반석이 되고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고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게 하고 천국 열쇠를 네게 주노라. 그리스도를 고백하는 순간 저와 여러분 모든 축복을 다 받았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문제 갈등 속에도 빠질 필요 없다. 거기에 하나님의 큰 계획이 있고 하나님의 축복이 있다. 다 합치면 사람이죠. 모든 문제와 갈등을 일으키는 건 사람인데 그 사람은요, 전부 축복이다. 전부 문이다. 이게요, 실제로 내가 이 눈이 열려주면요, 그 속에 모든 응답이 다 들어있다. 그런데 우리는요, 여기서부터 쳐요. <laughs> 제가 좀 렘넌트들 학교 개학하면 계속 그 얘기합니다. 선생님이 축복이다. 어떤 선생님도 학생들을 어렵게 하고 힘들게 하려는 선생님은 절대 없다. 그게 축복이다. <laughs> 윤희가 밤에 이제 잠자기 전에 제가 재우거나 엄마가 재울 때 반드시 이제 기도 제목이 있는데 반드시 하는 기도 제목이 다 나가면 안 되는데 실수하지 말게 해달라고. <laughs> 가끔 사거든. 꼭 기도 제목이 뭐예요? 실수하지 말게 해달라고. 근데 엊그제부터 한 가지 기도 제목이 더 늘었어요. 그게 뭐냐? 지각하지 말게 해달라. 왜 지각하지? 2학년 선생님이 올라갔는데 이제 선생님이 이제 잘 아이들 처음에 이제 제대로 하기 위해서 지각하면은 절대로 안 된다. 이제 지각하면 혼난다. 이제 심하면 매를 맞는다. 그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래서 절대로 지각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아빠 어제도 제가 재웠는데 꼭 지각하지 않게 기도해달라는 거예요. 그렇죠? 어제 이제 내가 그 얘기까지는 못했는데 이제 속으로 내가 선생님 잘 만났다. 아주 제대로 된 선생님을 만났구나. 이제 그 생각을 했는데요. 이제 아이들은 이제 어리니까 이제 잘 모르는데 조금 이제 자기 생각이 오면은 막 뭐 선생님이 좋다 안 좋다 막 이제 중고등부 좀 뭐 그렇게 얘기합니다. 제가 어떤 선생님도 어떤 학교도 학생을 어렵게 하고 힘들게 하려는 데는 없다. 네가 그 선생님에 대한 계획을 발견하고 그 반에 대한 계획을 발견하고 그 아이들에 대한 계획을 발견해야 된다. 근데 대부분의 렘넌트들도요, 거기 빠져버려요. 누가 좋다 안 좋다. 내가 보니까 안타깝다. 너 하나님 자녀 아니냐? 그리스도가 네 안에 있지 않냐? 절대 거기 빠지지 마라. 하나님의 축복이 있는데 약간만 우리가요, 이 눈을 열고요, 기도해 보면요, 분명히 답이 보여요. 분명히 축복이 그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 이 아침에 한 가지 진짜 결론. 문제와 갈등은 절대 문제 아니고 갈등이 아니다. 하나님의 축복이 있고 그 안에 어마어마한 영적 비밀이 있고 하나님이 나에게 큰 응답 축복을 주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사인이요 하나님의 기회다.
이게요, 여러분요, 정말 결론 딱 내려버리면요, 어떤 흑암이요, 여러분요, 공격하지 못해요. 절대로 사단이요, 여러분을 공격할 틈이 없어버려요. 자, 이걸 여러분이 딱 해놓고 약간만 2번, 3번을 누리면 됩니다. 삶 속에서 실제 기도의 능력을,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이걸 실제화해야 돼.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권능은 두나미스, 힘이란 말이에요. 이 다이나마이트가 터지면, 폭발물이 터지면은요, 실제. 그래서 우리 가끔 TV 보면 나오잖아요. 뉴스 얼마 전에도 나오더라고요. 대전에서 뭐 공사하다가 밑에 막 폭탄이 어마어마하게 나와서 막 폭발물 처리반이요. 그거 왜 그러죠? 그게 터지면 실제 죽고 파괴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제 성령이 역사하면 우리에게 힘이 임하는 거예요. 자, 우리 공부하는 렘넌트들 여러분이요, 실제 이 능력을 이제 누리는 기도를 회복하면 돼요. 실제 성령 충만함을 나에게 달라고. 그럼 그 성령이 임하면 권능받고 땅끝까지 증인된다. 그게 합쳐서 얘기하면요, 유일성의 응답이요. 세계 살리는 응답 축복을 그 축복 속에 예비해 놓죠. 그리고 그 그리스도의 유일성의 축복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걸 실제로 믿고 이 축복 속으로 실제 들어가야 돼요. 그러니까 그냥 막연하게 어려우니까 기도한다, 힘드니까 기도한다, 그게 아니고 실제로 성령의 능력은 실제요. 이 성령이 역사하면요, 실제 내게 힘하고 실제 내게 하나님의 지혜가 깨달아지고요, 실제 질병도 치유되는 게 성령의 능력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요, 실제로 그 축복을 달라고. 근데 이제 이걸 순복음에서는 방언을 해야 된다, 방언을 해야 된다. 실제 틀렸지만 어떤 부분에서는 실제를 체험하라는 거거든요. 근데 그게 기준은 아닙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분명한 거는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면 실제로 우리가 힘을 얻고 하나님이 실제로 응답하시고 역사하신다. 은지가 지금 새벽에 끌려와가지고 이제 기도하고 있는데 이걸 놓고 실제를 기도해야 돼요. 내 학업에 실제로 하나님 역사해달라고. 내 지금 이 안 되는 부분에 실제로 하나님 성령 충만함을 주시고 응답을 달라고. 그게 어제 메시지예요. 뭐 해라? 일어나라. 일어나서 올라가라. 올라가서 뭐 해라? 단을 쌓아라. 실제 하나님의 축복 응답을 회복하라는 거예요. 왜냐? 실제로 성령은 역사하고 우리에게 능력을 주시니까. 대부분이요, 문제 갈등 속에 빠지고 또 문제 갈등 속에서 그냥 이렇게 막연한 기도, 그냥 하나님 이기게 해주세요. 뭐 하나님 어떻게 되겠지요. 뭐 시간 지나면 되고 뭐 하나님 잘 되게 해주세요. 그러면서 그냥 이렇게 합니다. 여러분 거기에요, 실제 있는 능력. 오늘 마가다락방에 모인 사람들이요, 그 문제와 갈등 속에 그리스도라는 답을 얻고 빠지지 않고 실제로 오직 성령이 너희만 실제 우리에게 성령 충만 달라고 오로지 기도하면서 이 기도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들에게요, 하나님의 역사, 유일성의 응답이 와버린 거예요. 창조주 하나님 유일하시죠. 그 하나님을 만나는 예수 그리스도 유일하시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에게 주신 성령의 역사, 유일한 축복입니다. 이게 임해버린 거예요.
여러분이 이제 학업을 놓고 여러분에게 주신 전문성을 놓고 여러분에 있는 현장을 놓고요, 실제 이 기도를 하세요. 유일성의 응답, 유일성의 축복이 실제로 나에게 임하게 해달라고. 저는 잘은 안 되지만요, 기도합니다. 이 지역 목회자 중에서 내가 감당해야 될 유일성의 응답이 뭡니까? 이 지역의 교회 중에서 우리 교회가 감당해야 될 유일성의 응답이 무엇입니까? 그걸 놓고 제가 기도하다가 나온 답이 렘넌트요. 우리가 Remnant 운동하니까 Remnant가 아니에요. 저는 진짜 Remnant. 그 중에서 우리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Remnant들을요, 올바로 지도할 수 있는 이 시스템이요, 약간만 있어도요, 이 지역에서요, 진짜 우리 표현을 하면 대박납니다. 지금 부모님들이요, 아이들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상황이 너무 많아요. 그 다음에 지금 아이들을요, 올바로 영혼육을 제대로 도울 수 있는 그 시스템이 없어요. 이것만 우리 교회가 힘합쳐서 만들어도요, 교회 부흥은요, 저절로 됩니다. 지금 보십시오. 부모님들 중에서요, 아이들을요, 학교 끝나면 어디서 어떻게 뭐 해야 될 못하는 부분이 너무 많아요. 이 아이들만 우리가 올바로 도우면. 그래서 한 가지 소문만 남으면 돼요. 아, 저 교회 가니까 이제 부모님들, 불신자들이 영적인 걸 모르니까 애 교육 하나는 똑바로 시키더라. 뭔가 저 교회는 교육에 대한 철학이 있더라. 아, 뭔가 저 교회 가면은 애가 좀 바뀌고 단순히 공부만 시키는 게 아니고 뭔가 있더라. 그거 하나만 전달돼도요. 그게 우리가 앞으로 이 지역과요, 이 시대에 진짜 올바로 찾아야 될 유일성의 축복입니다. 이것만 놓고 기도해도 어마어마한 응답. 그리고 지금 치유, 그 다음에 문화, 이게요, 너무너무 지금요, 시급한 상황입니다. 여러분, 이거 놓고요, 기도해요. 이게 여러분 멀리 있는 게 아니고 실제 우리에게 주신 응답이고 축복입니다. 그래서 오늘 메시지가 길었는데요. 진짜 여러분이요, 한 가지만 딱, 문제와 갈등은 절대 문제 아니고 갈등 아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이고 하나님께서 큰 축복 응답을 예비해 놓으셨고 이 문제와 갈등을 나에게 주셨다. 이 문제와 갈등 속에서 내가 정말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축복 속으로 들어갈 시간표다. 이게요, 최고의 역사고요, 최고의 시간표. 아무리 생각해도 저는 맞는 거 있죠. 거기에 빠져버리면 아무것도 안 보여요. 근데 이 문제와 갈등을 가지고 조금만 기도해 보면요, 이게 최고의 시간표예요. 여러분 진짜 이 축복을 누리시고 오늘 이 아침에 여러분 기도하다가 오늘 이 말씀이 성령이 임하면 권능받고 이 힘이 여러분에게 회복되고 여러분의 모든 현장에 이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최고의 시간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 주의 성전에 나와 기도하는 우리 모든 사명자들에게 하나님의 큰 은혜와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성령이 너희 임하시면 권능받고 땅끝까지 증인들이라고 약속하신 그 말씀이 오늘 기도하는 귀한 사명자들에게 성취되는 축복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말씀 붙잡고 가정에서, 직장에서, 산업에서, 특별히 학업 현장에서 기도하는 우리 모든 렘넌트들에게 하나님의 큰 은혜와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모든 영광 돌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